소리 질러주세요. 좋습니다. 네, 홍대 어울 마당로 차 없는 거리, 걷고 싶은 거리에서 세러데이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의 큰 박수로 첫 번째 무대를 시작합니다.
조이 언니! 조이!
김시원 화이팅!
유키 언니 화이팅! 민서야 예쁘다! 예쁘다!
김시원, 최하늘, 김초희, 이주연, 김주연, 손민지, 박민서,
Pretty boy, 넌 지금 내 눈에 딱 걸렸어.
Pretty boy.
Let's get it started. 이상적 뒷모습 널 갖고 싶어 자꾸 끌렸어. 이 노래 붙들어줘. 눈은 반짝여도 핑크, 맘은 춤을 추죠 핑크. 내게 쌓인 이쁜 핑크빛 색깔 텔레파시 링 링. 어제도 오늘도 퍼지는 맘, 답답해 남아서 터지는 맘. 왜 나만 모르는데 우릴 높여봐. 네 맘이 잡히지 않아. 이건 마치 gravity. 지금 너도 끌리고 있어. 답답하 끊겼다 들리니 내 love sign. 감도를 높여줘
Let's go!
답답하 끊겼다 놓치지 마 overtime. 어서 내게 너를 보내줘. Bye bye bye. Bye bye bye. Tell me baby, tell me baby. 대체 뭐길래 자꾸 네가 꿈을 줘. 거리를 좁혀봐도 지르던 해봐도 너는 왜 모르는데 매력에 매력에 빠졌는데. Pull up, pull up. 숨지 말고 눈앞에 짠하고 나타나줘. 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콧대 높은 남자 표정 관리 안돼. 라라라라라라라라라. 아직도 모르겠니? 머리를 높여봐. 네 맘이 잡히지 않아. 이건 마치 gravity. 지금 너도 끌리고 있어. 답답하 끊겼다 들리니 내 love sign. 감도를 높여줘. 답답하 끊겼다 놓치지 마 overtime.
어서 내게 너를 보내줘. You're my boy. Bye bye bye. Bye bye bye. Tell me baby, tell me baby. 잘 생각해봐. 20, 18, 7, 18, yes, okay, whoa. 야, 조금 더 내게로 가까이 와.
Uno, dos, tres, cuatro.
놓치지 마, 어서 내게 너를 보내줘. You're my boy.
그말은 행복해. 언제나 어디든
보여줄게 내게 내 세계 주파수를 좀 더 맞춰봐.
네, 다시 한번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지금부터 세러데이 멤버분들이 한 분 한 분 본인 소개를 이제 진행을 할 거고요. 그리고 대한민국 최초로 가수가 직접 발로 나서서 사인 CD를 여러분께 전달하는 선물을 증정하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일단은 마이크를 우리 멤버 초이 씨에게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Wait for us. 안녕하세요, 세러데이입니다. 와, 저희 방금 신촌에서도 뵀었죠? 신촌에 이어서 홍대에서도 보니까 어때요? 와, <laughs> 그러면 여기 저희 신촌에서도 못 보신 분들도 계시잖아요. 그래서 멤버들 한 명 한 명 소개하고 버스킹 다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세러데이에서 도도한 매력을 맡고 있는 주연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세러데이 말랑이 유키입니다. 안녕하세요. 세러데이 청춘 래퍼 하늘입니다. 안녕하세요. 세러데이 귀염뽀짝 아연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세러데이의 요미요미 귀요미 초이입니다.
안녕하세요. 세러데이에서 카리스마 햄찌 메인 보컬을 맡고 있는 시온입니다. 안녕하세요. 세러데이 막냉이 민서입니다.
네, 좋습니다. 저 뒤쪽에도 우리 팬분들이 계시거든요. 뒤쪽 보시고 네, 인사 한번 손 한 번씩 흔들어 주세요. 네, 자, 좋습니다. 자, 지금부터 우리 멤버분들 한 분 한 분이 나가셔가지고 이제 박수 함성 가장 크게 오버해서 쳐주신 분께 혹은 마음에 드시는 분께 사인 CD를 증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연습 딱 한 번 해보겠습니다. 제가 만약에 제가 이제 그 세러데이 멤버 생각하고 나왔다 출발 박수!
아, 이쪽 박수. 그래요, 그래요. 자, 뒤쪽도 소리 질러! 네, 언니가 보여줘요. 하나, 둘, 셋! 좋습니다. 여러분, 이 정도는 안 돼요. 이렇게 해서는 제가 눈에 띄는 분을 찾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뭐 이렇게 확실하게 본인 어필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제일 먼저 어디부터 갈까요? 네네, 민서 씨부터 네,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주세요! 네, 어디로 갑니까? 네, 좋습니다. 이럴 때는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다음 수희 씨 출발하겠습니다. 그래, 아, 좋아요. 아, 이쪽 낙강합니다. 그래요, 좋습니다. 자, 이쪽이랑 이쪽 갔는데 뒤에도 있다는 거 한번 생각해 주시면서, 자, 다음은 초이 씨. 네, 초이 씨 출발하겠습니다. 아, 그래요. 좋습니다. 뒤쪽에도 있으니까요. 자, 다음으로 아연 씨, 네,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연 씨 예쁘다. 소리 질러! <laughs> 네, 좋습니다. 자, 다음 하늘 씨 갈까요? 자, 하늘 씨 예쁘다. 소리 질러! 그래요, 그래요. 어딥니까? 아, 직접 여기, 네, 이렇게 여기 담까지 넘어서, 네, 이렇게까지 하는 가수가 있을까요? 박수 한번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네, 바로 가겠습니다. 네. 유키 씨. 아, 이쪽도 있네요. 아, 그래요. 네, 아, 좋아요. 저 좋아요. 리액션 한 번 더, 한 번 더. 하나, 둘, 셋. 아, 그래요. 좋습니다. <laughs> 자, 마지막으로, 자, 가보겠습니다. 어딥니까? 어딥니까? 네, 지현 씨가, 네, 아, 저분 꼭 들었어야 됐어요. 아까부터 박수 굉장히 많이 쳐주셔서. 아, 그럼 지금 이제 사인 앨범 CD 받은 사람 한번 손 들어볼까요? 어디 있어요? 사인 앨범 틀어주세요. 틀어주세요. 자, 이분들만 박수 함성 5초가 박수! 아, 그래요. 좋습니다. 이 정도보다 더 큰 박수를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 곡 바로 이어서 가보도록 할게요. 자, 다음 곡은요. 여러분들 다 잘 아시는 노래 슈퍼맨입니다. 큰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김시온 화이팅! 화이팅!
요즘 난 너무 외로워. 함께여도 혼자 같은 걸. Where's my boy, boy, where's my boy, boy, where's my boy? Oh yeah. 꽃들만 걷게 해준다며 저 별들도 안아준다며. Where's my boy, boy, where's my Boy, boy, where's my boy? 사람을 찾습니다. Looking for you all day, all day, all, all, all day. 맨 처음 네 모습은 다 어디로 갔니? 진짜 너무해. 내게 보여줘 좀 더 sweet한 그 말투, 더 보여줘 순정적인 그 맘도. You're so bad, 넌 정말 너무해. 자꾸 바쁜 척 모른 척하지 말고 내 맘 좀 알아줄래? You're so bad, super bad, super bad. 동화 속의 주인공 같던 나 언젠지 기억도 잘 안 나. 어서 말 우울해 우울해 우예. 넌 내 맘 부셔 부셔 가루로 만들지. Crazy, oh, oh, so crazy. 왜 나만 위태 위태 줄타기 같은지 진짜 너무해. 내게 보여줘 좀 더 sweet한 그 말투, 더 보여줘 순정적인 그 맘도. You're so bad, 넌 정말 너무해. 자꾸 바쁜 척 모른 척하지 말고 내 맘 좀 알아줄래? You're so bad, super bad, super bad. 넌 내 뒤통수 같아. 돈 벌 수 없잖아. 감춰둔 보물 같아. 나만 널 찾잖아. 잡힐 듯 말 듯 너 진짜 내 남친만니. 넌 맨날 따끔따끔 고슴도치 같이 Got you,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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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t you. 맨날 너 때문에 맘 또 맞지. 진짜 너무해. 다시 보여줘 처음 sweet한 그 말투, 다 보여줘 나만 보던 그 맘도. You're so bad, 넌 정말 너무해. 자꾸 아닌 척 장난치지만 말고 그 말 좀 애태워 babe. You're so bad, super bad, super bad, super bad, yeah, yeah, yeah.
네, 다음 곡 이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다들 아시는 노래 묵찌빠 출발합니다.
요즘 네가 많이 변했어. 처음 만났을 때는 반할 때 목매주더니 남자는 무기라 해놓고 지금은 당당하게 웃으며 티를 내는 너. 수리수리 마수리 수리 마수리 당장 네 속을 훤히 들여다보고 올 거야. 구리구리 구리구리 어쭈구리 네 속에 숨겨진 세 글자 심장 때때때때때때 때리지 좀 마. 정말 아프단 말야. 쿵쿵심쿵했잖아. 심장 때때때때때때 때리지 좀 마. 깜짝 놀랐단 말야. 심장 폭행하지 마. Everybody 묵찌빠 묵찌빠. 묵은 귀요미 묵찌빠 묵찌빠. 찌는 귀요미 묵찌빠 묵찌빠. 빠도 귀요미 따라해봐 follow me. 묵찌빠 묵찌빠. 자꾸 내 맘 헷갈리게 해. 나만 사랑한다고 사인을 보내주더니 여자는 빠라고 해놓고 갑자기 눈 돌리며 얄밉게 찌를 내는 너. 수리수리 마수리 수리 마수리 당장 네 속을 뻔히 들여다보고 올 거야. 꾸리꾸리 꾸리꾸리 어쭈구리 어머나 세상에 만만해. 심장 때때때때때때 때리지 좀 마. 정말 아프단 말야. 쿵쿵심쿵했잖아. 심장 때때때때때때 때리지 좀 마. 깜짝 놀랐단 말야. 심장 폭행하지 마. Everybody 넌 정말 묵찌빠처럼 알다가도 잘 모르겠어. 알고 있어도 알고 싶은 네 속을 자꾸 더 파파파줘. 밤에 볼수록 매력에 빠져. 핫한 총알을 내게만 쏴줘. L.O.V.E 네 사랑을 보여줘. 심장 때때때때때때 때리지 좀 마. 정말 아프단 말야. 쿵쿵심쿵했잖아. 심장 때때때때때 때리지 좀 마. 깜짝 놀랐단 말야. 심장 폭행하지 마.
네, 다시 한번 큰 박수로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제 약 두 곡이 남았는데요. 두 곡 이제 진행되기 전에 제가 일단 요거 선물 아시죠? 제 사회자 권한을 뿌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박수 대결을 할 텐데 빠르게 할게요. 여기 박수 가장 오버해서 치는 분에게 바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이쪽만 하나, 둘, 셋! 약해, 약해. 이쪽으로 갑니다. 자, 박수 오버하면 되는 거예요. 하나, 둘, 셋! 그래요. 이쪽 갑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나오세요, 나오세요. 제가 여기서 좋습니다. 자, 여기 있는 분들 거의 500명 계신 것 같은데, 자, 먼저 1대 500 갑니다. 하나, 둘, 보여주세요, 보여주세요. 하나, 둘, 셋! 자, 여기 전체, 좋아요, 좋아요. 전체 500명. 하나, 둘, 셋! 다시, 오케이. 혼자 하나, 둘, 셋! 나는 자신 있다. 이거 이길 수 있다. 어디 있어요? 선물 드립니다. 바로. 바로 드립니다. 나오세요. 하나, 둘, 셋. 그래요. 네. 도전할 사람 없나요? 오케이. 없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에게 선물 드릴 텐데, 중간으로, 중간으로, 중간으로. 빨리, 빨리. 시간 없습니다. 이쪽으로, 중간으로. 중간으로, 그렇죠. 이제 자, 가지시고. 자, 박수하면서 이렇게 치는 거다 한번 보여주시는 거예요. 그래, 좋아요, 좋아요. 이쪽 한 번, 이쪽 한 번, 이쪽 한 번. 자, 갑니다. 하나, 둘, 셋! 그래요, 그래요. 아, 그래요, 그래요. 여러분 보셨죠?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제가 중간중간에 가서 이거 바로 전달하도록 할게요. 자, 챙기시고, 빨리 포장하셔야죠. 좋습니다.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자, 이제 네 번째 곡 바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번째 곡명은 뭘까요? 뭘까요? 알겠습니다. 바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번째 곡은 홀리데이입니다. 박수 주세요. 김시온 화이팅! 화이팅!
이 나를 기다려왔어. 처음 만난 그 순간처럼 다시 만난 너와 나. I'm feeling cool. 이제야 완벽해졌어. 네 곁에 있는 이 순간 모든 게 달라졌어. Yeah. Baby baby 널 모두 보여줘. 좀 더 다가올래. 걸음을 어디든 좋아 Let's go party. 타오른 저 불빛 아래서 이젠 즐겨볼래. 머릿속은 비우고 모든 걸 내게 던져. Hey, 오늘이 우리 holiday. 멋진 날이 온 거야. 한참 기다린 순간. Hey, 특별해 우리 holiday. 너와 나만을 위한 하루가 될 수 있게. 지쳤던 맘은 던져버려. 여기 너는 나 함께 즐기면 돼. Hey, yeah. 볼륨을 높여봐 feel the beat. 지금의 리듬을 느껴봐 feeling good. You know I'm ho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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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t. 좀 더 뜨거워지는 너와 나의 daylight. 모든 걸 던지고 나와 party. 이 행복이 영원할 거라 믿어 우리. Baby baby 난 멈추지 않아 계속 달려갈래. 리듬을 따라 기분을 대봐 shake your body. 뜨거워진 이 무대 위에서 같이 놀아볼래. 복잡한 건 지우고 모든 걸 내게 맡겨. 오늘이 우리 holiday. 멋진 날이 온 거야. 한참 기다린 순간. Hey, 특별해 우리 holiday. 너와 나만을 위한 하루가 될 수 있게. 지쳤던 맘은 던져버려. 여기 너와 나 함께 즐기면 돼. Holiday, holiday. 눈부신 너와 나의 지난 얘기 더 뜨거워진 우리 사이 꼭 잡은 두 손 느껴지니? Oh yeah, yeah, yeah. 우리만의 holiday. 지친 하루 벗어나 짜릿함을 맡겨. Hey, 너무 완벽한 holiday. 우리 가기 전에 좀 더 즐길 거야. 이대로 맘이 가는 대로 특별한 하루를 만들어 너와 나. Yeah, it's a holiday, yeah.
네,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어떻게 마음에 드세요?
네!
좋습니다. 중요한 거는요, 여러분들 다들 핸드폰으로 지금 촬영 열심히 하고 계신데, 핸드폰에 멜론 어플들 다 까 있을 겁니다. 맞나요?
네!
멜론 있나요? 자, 멜론 들어오셔서 재생 눌러주시고 일단 들어야 되니까 눌러주시고 곡 정보에 들어가시면 하트를 누르는 게 있습니다. 뭐 개인적으로 뭐 SNS 좋아요 뭐 이렇게 누를 수 있는 거랑 비슷한 건데 하트 누르는 거 다들 아실 거예요. 지금 와이파이와 묵찌빠 우리 세러데이 노래 들어가셔서 와이파이 꼭 하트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하트 눌러주신 분 계신가요? 혹시 한번 손 들어볼까요? 감사합니다. 많이 눌러주셔야 됩니다. 감사합니다. 하트 꼭 눌러주시고요. 또 우리 멤버분들 중에 하늘씨가 또 이번에 올해 진행하는 쇼미더머니죠? 아, 그래요. 쇼미더머니 시즌 8에 진출 진행하신다고 합니다. 응원의 박수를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세러데이 래퍼가 쇼미더머니 나간다는 사실 꼭 기억해 주시면서 많은 관심과 사랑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마지막 곡입니다. 여러분, 마지막 곡 한번 외쳐볼게요. 자, 준비, 출발. 앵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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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앵콜. 그래, 좋습니다. 자, 바로 갈게요. 자, 마지막 곡 제목이 뭐라고요? 뭐라고요? 뭡니까, 이쪽 제목 뭐예요? 와이파이. 우리 와이파이 노래 멜론 하트도 눌러주시고 많은 관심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마지막 앵콜곡 와이파이, 여러분들의 박수로 출발합니다.
김시원 화이팅! 화이팅!
넌 지금 내 눈에 딱 걸렸어. 이상적인 모습 널 갖고 싶어 자꾸 끌렸어. 이 노래 볼 때마다 눈은 반짝여 핑크 맘은 춤을 추죠 핑크 내게 사인을 보낸 핑크빛 색깔 텔레파시 링 어제도 오늘도 터지는 맘 답답해 남아서 터지는 맘 왜 너만 모르는데 소리를 높여봐. 맘이 잡히지 않아. 이건 마치 gravity. 지금 너도 끌리고 있어.
쳤다 끊겼다 들리니 내 love sign 감도를 높여줘 잡혔다 끊겼다 놓치지 마 overtime 어서 내게 너를 보내줘. Right, right, right. Tell me baby, tell me baby. 대체 뭐길래 자꾸 네가 궁금해져. 거리를 좁혀봐도 지뢰도 내봐도 너는 왜 모르는데 네 매력에 매력에 빠졌는데. 숨지 말고 눈앞에 짠하고 나타나줘. 콧대 높은 안돼 표정 관리 안돼. 아직도 모르겠니? 너를 놓쳐봐. 이 맘이 잡히지 않아. 이건 마치 gravity. 지금 너도 끌리고 있어. 쳤다 끊겼다 들리니 내 love sign 감도를 높여줘. 쳤다 끊겼다 놓치지 마 overtime 어서 내게 너를 보내줘. You're my boy. Right, right, right. Tell me baby, tell me baby. 이것은 바로 둘러 hurry. Wi-Fi 비밀번호 눌러 call me. That's for mismatch. 잘 생각해봐. 20, 18, 7, 18. Yes, okay, wow. 야끔 야 조금 더 내게로 가까이 와.
Uno, dos, tres, cuatro.
놓치지 마 overtime. 어서 내게 너를 보내줘. You're my boy. 보여줄게 내게 내 세계 주파수를 좀 더 맞춰봐.
네, 다시 한번 큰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너무 잘한다.
네, 아쉽게도 저희가 이제 마무리할 시간이 됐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아쉬운 마음을 갖고 자, 사진 찍는 포토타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만 한 2분만 뒤로 서주시겠어요? 네, 좋습니다. 자, 포토타임 한번 갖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네, 좋습니다. 자, 이번에는 오른쪽 한번 볼까요? 오른쪽 준비. 하나, 둘, 셋. 네, 좋습니다. 자, 이제 왼쪽 갑니다. 자, 하나, 둘, 셋. 좋습니다. 자, 이제 뒤로 한번 가볼게요. 뒤로. 뒤에 또 많은 분들이 응원해주고 계신데요. 자, 하나, 조금만 뒤로 가셔서. 자, 이럴 때 팬분들 뭐합니까? 소리 질러주셔야죠. 좋아요, 좋아요. 좋습니다. 자, 왼쪽 갑니다. 하나, 둘, 셋. 네, 이번엔 오른쪽 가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좋습니다. 처음으로 돌아오셔서 이제 마무리하겠습니다. 아, 여러분 아까 제가 계속 말씀드렸는데요. 멜론에다 하트 누르는 거 잊지 않으셨죠? 하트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 멤버 인사 한마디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이크를 넘기겠습니다. 박수 주시죠.
네, 저희 홍대에도 신촌에서도 이어서 홍대에서 뵈니까 너무너무 기분이 좋고요. 저희 앞으로도 세러데이 더 열심히 하고 초심 잃지 않는 저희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즐거우셨나요? 네! 여러분이 즐거우셨다면 저희도 즐겁고 뿌듯하고 행복합니다. 저희는 지금까지 Wait for Us 감사합니다. 세러데이였습니다. 아, 그리고 저희 막내가 오늘부터 저희랑 새로 첫 활동이었거든요. 그래서 막내 소감도 한마디 들어봐도 될까요?
안녕하세요. 세러데이 막내 민서입니다. 제가 오늘 첫 버스킹 무대를 했는데 너무 떨리고 긴장했지만 멤버 언니들이 열심히 도와준 만큼 열심히 했으니까 예쁘게 봐주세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여기서 또 중요한 에티켓이 하나 있습니다. 우리 세러데이.